어? 저희가 촬영을 속행해도 되는 걸까요?
아, 네네. 이루야!
어?
이루야! <laughs> 왜 이러고 있어?
이루 친구 미안해요.
<laughs> 순해요.
어?
진짜 이렇게 딱 하면은 자기가 공부를 해요.
아, 예. 주작 아니에요?
아니요! 이렇게 막 해요. 이루야, 이루야. 이루 왜? 공부할 거야? 공부할 거야, 이걸로?
너무 강제로 시키는 거 아니에요? N수의 신 십 화입니다. 지금 제 앞에 놓인 삼성 갤럭시 북 투 프로와 삼성 갤럭시 탭 에스 에잇 울트라 맞습니다. 피피엘입니다. 제작팀과 함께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N수의 신들을 만나러 다니느라 재정적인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 민수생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정말 감사합니다. 이 제품 시리즈들을 대상으로 구월 삼십일까지 일잘러들을 위한 북치기, 탭치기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출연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서부터 먼저 보죠. 성함 강민경. 죄송합니다. 분명히 이 말 들어봤을 거예요. 나이 서른한 살. 유튜브하고 인스타그램이 있네요. 이 부분도 좀 면밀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아기를 등원시키고 공부 네다섯 시간 하고 아기 하원시킨 후에 놀이터 저녁 목욕 열두 시까지 네다섯 시간. 아이를 육아를 하고 계신 분이 총 하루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공부를 하십니다. 휴직기간 및 근무지가 정해져 있는 회사보다는 저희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일할 수 있는 전문 직업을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전문 직종 중에 한의사가 가장 적성에 잘 맞을 것 같아서 한의대를 목표로 올해 이월부터 정시 공부 중입니다. 지원하게 된 이유, 혼자 공부하는 심심하게 돼서 캠을 켜놓고 study with me, 구독자도 늘어서 수익 창출. 역시 인생을 많이 사신 분들이 뭘 좀 아세요. 분유값. 음. 현역 및 재수, N수 젊은 친구들은 이런 상황을 겪지 않도록. 이미 겪었습니다. 해시태그 애기 엄마, 해시태그 첫 수능, 강순이. 어? 아니, 쌍둥이? 이러면 지금 새 아이의 어머니가 되신 것 같은데.
뭐야!
어? 본받아야겠습니다.
그때 그냥 제가 엄청 나오겠죠?
지금 사실은 임신하고 있는 상태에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만류를 할 정도로 어느 정도로 지금 힘겨움을 겪고 계신지, 어, 근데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자, 오늘의 N수의 신 아, 십 화 주인공을 만나러 드디어 용인시 기흥구의 한 아파트 단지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주인공 만나러 일단 바로 한번 가보시죠. 예, 가시죠. 안녕하세요, 어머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N수의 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네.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나이 말해도 돼요?
저희야 thank you죠.
<laughs> 서른한 살이고요. 어, 아기를 키우면서 이번 연도에 수능을 공부하고 있는 어, 한의대 뭐라 하죠?
벌써 그냥 다 쏟아내시네요. 제가 질문한 내용들이 있는데 네. 이름도 안 말하고 지금 여러 전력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민경님 맞죠?
네, 네.
그 연예인 강민경 씨하고 동명이인이네요.
아, 네. 그래서 저 옛날에 신입생 때 맨날 자기소개하면 어? 다비치 이러니까 맨날 파리파리 이런 거 부르고.
아, 아 파리파리.
<laughs>
일단 그 노래만 불러도 나이가 짐작이 됩니다. 아, 파리파리. 사실 요즘 엠지세대가 찾아봐야 되는 곡이긴 합니다. 아이를 가지고 있었던 N수의 신 처음입니다. 근데 저희가 앞서도 나이를 말씀해 주셨지만 서른한 살이에요. 사실 이게 우리 어린 시청자분들께는 굉장히 많은 나이일 수 있겠지만 저랑 세 살 차입니다. 민경 누님, 어쩌다가 지금 올해 이공이삼 수능에 좀 도전하게 되신 거죠?
제가 작년에 아기를 낳고 이제 육아휴직을 하게 됐는데 아기만 보고 있다 보니까 좀 정체되는 느낌이 들고 새로운 걸 도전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서-, 회사가 서울인데 서울에서만 살아야 하고 이런 게 조금 아쉽게 느껴져가지고 전문직을 가지면은 일 년, 이 년 일하고 또 제 지역을 옮길 수도 있고 이런 게 비교적 자유롭잖아요.
네. 음, 이제 결혼과 출산과 겹치면서 네. 좀 더 강하게 좀 다가왔나요?
네, 아기를 낳고 나니까 좀 주체적으로 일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좀 느껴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 스스로 좀 공감하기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런 N수의 신 케이스도 어, 충분히 있을 수 있다. 특히 요즘 대학생이라든가 어, 이렇게 회사를 다니시던 분들 중에서도 수능에 재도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는 이제 어머님 집인가요? 원래 서울에 집이 계셨고 여기는 아,
네, 지금 공부하려고 아기를 좀 봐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올해 초에 왔어요.
네. 그럼 지금 아기는 이곳에 있나요?
저기 방에서 지금 낮잠. <laughs> 낮잠.
아이를 키우시면서 동시에 공부를 하고 심지어 강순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본인의 지금 공부 환경을 계속 송출하고 계십니다. 육아 생활과 이 수능 도전, 그리고 스터디 및 컨텐츠까지 삼중 직업을 병행하고 계신데 힘드시진 않으세요?
힘들긴 한데 재밌어요. 공부하기 시작하기 잘한 것 같고 좀 뭔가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 같고.
네.
<laughs>
그러면 기존에 예전에 현역 때는 수능을 보셨나요?
저는 수시로 대학을 가가지고 제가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남들 다 하는 건 안 해야지 하는 그런 게 있어서 어, 나는 수시로 갈 수 있는데 왜 수능을 봐야 하지 하고 저는 응시를 안 했.
수능실 안 한 대학교라고요?
저는 그 카이스트 나와 졸업해서 네.
네. 카이스트 나오셨어요? 전공이 어디?
저는 그 산업 시스템 공학과라고.
아, 상공 나오셨어요?
네. <laughs>
말하기 좀 어려워집니다. 점점 범접하기 어려운 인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사실상 이제 카이스트 입학 당시에는 수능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본격적인 수능 공부는 처음이잖아요.
네. 네.
올해 언제부터 시작을 하셨죠?
올해 설 지나고 이제 이월.
올해 이월부터. 그러면 지금 약 한 오 개월 정도 남짓. 어, 빡세게 한 기간 한 오 개월 정도 남짓이고, 그러면 하자마자 스터디 with me를 좀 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네.
이게 쉽지는 않은데.
원래도 제가 좀 네, 그런 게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제 원래 집에 방송 기계가 있었어요.
관종이에요? 그래 보여요.
<laughs>
아, 인터넷 방송 경험은 없나요?
십 일 있어요, 십 일. <laughs> 아니, 그 십 일을 했는데 아프리카.
아니, 플랫폼이 어쨌든 다사다난한 정말 역동적인 인생을 보내시다가 결국엔 수능 도전까지 이어지게 되셨고 이 자리까지 나오게 되셨습니다.
네.
아, 혹시 유월 모의고사는 보셨나요?
네, 유월 모의고사는 학원 가서
혹시 국어 선택 과목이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를 공부하기에는 공부량이 좀 후달렸죠.
화작. 네. 네, 공부할 시간을 좀 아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음. 자, 그래서 몇 등급이었죠?
국어 일 등급. <laughs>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는 소녀였습니까?
어, 어렸을 때 많이 읽었어요. 초딩 때는 그 옛날 고전 문학 같은 거 보면 조금 야한 내용이 좀 많잖아요. 어? 아니에요?
제가 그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오 년째 봤어요.
그때는 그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초등학교 때요?
그래서 그때 그걸 엄청 많이 봤던 게 문학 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육모 쉽지 않았지만 굉장히 고득점을 획득하셨습니다. 진짜 제가 수많은 분들을 만나봐도 이 국어를 오랜만에 푼 사람 중에 일 등급이 나오는 분들은 어렸을 때 책 읽었냐는 질문에 아니오라고 말하는 사람이 정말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영어는 몇 등급이 나왔죠?
영어는 이 등급.
원점수가 몇 점이었어요?
팔십구 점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항상 그 정도에서 이렇게 좀,
시간! 음... 단어 안 외우죠.
예. <laughs>
과탐은 뭐하고 뭐를 선택했나요?
물리원, 지구과학원.
사실 지금 거의 모든 이과 친구들이 이제 생지 선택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근데 생명과학 일부 단원, 특히나 어떤 유전 단원 이런 부분에 대한 조금 괴랄함을 느끼고 물질을 선택한 친구들이 제 주변에도 꽤 많더라고요. 그걸 알고 선택했나요?
아니, 저는 원래 생명을 못했어요. 저는 고등학교 때도 생명은 항상 구 등급 내신. 수능을 안 본 이유도 사실 그것도 하나 있어요.
아, 혹시 그 과탐 등급이 어떻게 되죠? 육모 때?
일, 일.
둘 다 일 등급?
예.
근데 지구과학 같은 경우도 암기량이 꽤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단기간 안에?
아, 지구과학은 제가 대학교 때 변리사 시험을 공부를 했었는데 <laughs> 이것저것 전 진짜 많이 했어요.
네. 어, 뭐 또.
일 차 때 물화생들이 다 보거든요.
네.
근데 그때도 생물은 그냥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물화지만 보는데 아, 그때 깨달은 어, 내가 지구과학을 잘하는구나.
아.
그래서 이번에 선택할 때도 아, 지구과학 해야겠다.
이분 같은 경우 사실 수능 체제 내에서 제대로 공부해 본 적이 없죠.
네네.
그러니까 진짜 인생에서 수능을 접근해 본 기간이 사, 오 개월밖에 되지 않는데 육모 때 일 등급을 과탐을 지금 쟁취한다는 것 자체가 순도 백 퍼센트 이과입니다. 어쨌든 지금 육모 성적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때도 아, 이분 같은 경우가 왜 한의대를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지 진정성이 없지 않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들을 좀 확인하고 계십니다. 사실 그 민경님은 굉장히 독특하게 지원을 하셨습니다. 남편분을 통해서, 심지어 그 남편분이 저희한테 컨택이 온 게 아니라 남편분의 그 직장에 계신 어, 사원분께서 저한테 연락이 오셨거든요. 다이렉트로. 근데 그 사원분은 샌드박스 게이밍이라는 회사에서 피디라는 직책을 맡고 계신 분입니다. 남편분이 혹시 샌드박스에서 근무하시나요?
아, 네, 게이밍에서 대표이사로. <laughs>
대, 대표이사세요, 남편분이?
네, 대표이사로 이제 일을 하니까.
리브 샌드박스 사랑합니다. 제가 크로코 선수 정말 좋아하고 제가 서포터 저희 카엘 선수 탐켄치 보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만나셨어요?
아, 남편 대학교 선배예요.
당신 씨씨입니까?
네, 씨씨는 아니고 이제 나이를 먹고 나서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어.
그 페이스북 메시지로. 남편이 스타트업 쪽으로 조금 연관이 있으니까 그때는 또 스타트업을 뭔가 해볼까 싶어가지고 네, <laughs> 연락이 왔으니까 아, 이것저것 좀 물어봐야겠다 하고 만났죠.
아, 본인도요? 인터넷 방송 비제이, 변리사, 스타트업, 그리고 수능 도전에 이은 한의사 도전까지. 나중에 마술사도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그 여자 소개돼요?
여소요?
그 제가 제 영상을 예전 것까지 못 보셨겠지만 연애 못한 지
아, 저 봤어요. 유튜브 시작하고 연애를 안 하셨다고. 남편한테 얘기해서 어, 미미미누님은 유튜브를 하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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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친구를 안 사귀었대. 진짜 어, 돈미새인가 봐 이러면서.
그런 오늘 촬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이건 누님 전부 다 아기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들인가요?
아, 네, 장난감.
한번 봐도 될까요?
아, 네.
어. 징글벨 징그루루벨. 두 살이면 지금 언어학습은 어, 뭐 교재로 하나요? 아니면 아직은 언어학습?
아니요, 아니요. 말 못해요.
아,
얘는 아직 마마 빠빠빠.
아, 그, 그 정도는 하나요?
네.
어. 요거는 그냥 음악인가요?
이거요?
네.
네. 일부러 프랑스어로 해놨어요. 좀 다국어를. <laughs>
어.
아, 다국어. 아, 그것도 신경을 쓰셨군요.
네. 네. 이거
일단 한글부터 가르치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익숙해지게 귀에.
아무래도 어머니 공부를 잘하시다 보니까 급합니다. 바로 프랑스어로 넘어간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저희가 방으로 들어가서 아기도 좀 만나보고 저희가 교재도 하나하나 좀 보면서 어떻게 오 개월 만에 첫 수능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폭발적인 성적을 일궈낼 수 있으셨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여기서 공부를 하시는 거죠?
네.
이거는 물리 푸는 연습 중인가요?
아, 네. 어제 마지막 공부가 물리여가지고.
아,
연습장, 그냥 전체 과목 연습장.
전 카이스트생의 물리노트를 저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흔한 공대생의 어, 필기노트를 확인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저희가 촬영을 속행해도 되는 걸까요?
아, 네네. 이루야!
어?
이루야! 야, 엄마 여기 있잖아. 응? 여기 있잖아, 엄마. <laughs> 왜 이러고 있어? 일로와, 일로와. 야! 앉아있어, 여기. 앉아있어, 이루.
이루 친구 미안해요.
<laughs> 아니에요, 순해요.
일단 불러보죠.
그 얘가 여기 책상에 앉는 걸 진짜 좋아해요.
그, 아, 최초 N수의 신 최초입니다. N수의 신 주인공과 자녀와 함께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학부모님이 되셨어요.
진짜 이렇게 딱 하면은 자기가 공부를 해요.
아, 예. 주작 아니에요?
아니요. 이렇게 막 해요. 이루야, 이루야.
혹시 돌잡이일 때 이 친구는 뭘 잡았습니까?
화살.
예로부터 화살은 그 무의 상징이지 문의 상징은 아니거든요.
이제 문물을 겸비한 그런 느낌으로.
문물을. 지금 그러면 아이를 이렇게 안고 공부를 하신 적도 있나요?
음, 진짜 너무 급할 때. 얘가 막 문제를 풀고 있는데 갑자기 깨가지고 울거나 진짜 막 조금만 더 해서 끝내야 될 때 그때는 안고 할 때도 있고.
네. 아, 그 하루 일과를 저희가 좀 한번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보통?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나서 아침을 먹이고 어린이집에 열 시에 가면은 집안일 좀 해놓고 씻고 보통 열한 시부터 공부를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세 시 반에 얘를 픽업을 해- 하러 간 다음에 세 시 반부터 한 여섯 시 반까지는 얘랑 놀아주고 저녁 먹이고 씻기고 또 여섯 시 반부터 얘 잘 때까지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봐주시고 저는 공부하고.
그때 또 공부하시고. 그럼 하루 공부 시간이 한 몇 시간 정도 되시는 건가요, 총?
진짜 맥시멈으로 했을 때 열 시간, 열한 시간 되는데 그런 날이 많진 않아요. 보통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와, 이 그냥 재수생 친구들 같은 경우도 열 시간을 넘기가 힘든 친구들이 많은데 지금 육아를 하시면서 이 식상에서 이렇게 지금 열 시간 이상을 뽑아낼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게 그게 진짜 정말 놀랍네요. 어, 근데 어, 아이한테 지금 펜을 쥐어줬는데 자꾸 떨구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야, 너 아니잖아.
공부가 전부는 아닙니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대.
보니까 아까 인강 그래도 들으신 것 같은데 지금 어디 인강을 보통 들으시나요 지금?
네. 메가패스 끊어놓고 수능 본 애들이 그냥 메가패스만 들어라 이래서.
메가패스는 왜 끊었어요? 오, 메가패스 그 미미미누가 올해 연초에 광고한 거 아세요?
아, 진짜요? 오.
홍보가 너무 안 되는데? 국어는 누구 들으시나요?
저는 김동욱 쌤.
어, 교재를 좀 제가 꺼내봐도 될까요?
이거 하나 있거든요.
어, 좋아요. 어, 일 클래스. N수의 신에 나왔던 친구들 중에 메가패스 국어 이용하는 친구들은 거의 다 강민철 쌤을 듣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김동욱 쌤이 또 나왔네요?
엄청 재밌으세요.
음, 김동욱 쌤의 좀 유머 코드와 맞나요?
어, 전 진짜 가- 인강 들을 때 막 웃으면서 들어가지고 제가 뭐 예능을 본다고 오해하지 않을까.
네. 어, 그 정도로. 음, 일 클래스는 완전 초기 개념 교재였죠?
네, 맞아요.
음, 따로 기출문제집을 안 푸세요?
처음 할 때. 어, 따로 안.
이거 하고 지금 육모 치신 거예요?
예.
와.
이거랑 고전시가 하나 듣고.
그럼 국어 전체 공부랑 이거 두 권이었어요? 오 개월간?
네, 그리고 지금이 최근에 수능 특강 풀기 시작하고.
대단합니다. 어떻게 지금 여러분들 많이 놀라실 겁니다. 국어 강사의 개념 교재 두 권과 수능 특강 나온 거 몇 문제 푸시고 저 국어가 구십사 점이 나왔습니다. 미쳤습니다. 이건 진짜. 이건 정말 놀라워요. 국어 문제 풀 때 확실히 확신이 있게끔 선지를 솎아낸 느낌이 뭐냐면 이 정도로 크게 X하고 O 표시라는 분들은 좀 많이 보진 못했습니다. 거의 사활을 걸고 손가락을 걸고 푸신 것 같습니다. 문학 그 지문이 좀 긴 편이잖아요.
네.
그 밑줄을 거의 안 그으시는 편이에요?
문학은 그냥 흐름을 느끼는.
국어 재능충입니다. 이비에스 연계란 걸 아세요?
네네.
모의고사 육모에서도 문학 작품의 반 정도는 이비에스 출제 작품이었고 줄거리나 인물의 성향을 외워두면 좀 더 빨리 풀 수 있고 고전 시간 작품이 그대로 나오잖아요.
네. 음,
거기서 시간을 아껴서 비문학에서 빨리 풀기 위함인데 어, 국어를 푸실 때 시간이 촉박하셨나요?
음. 뭐 항상 오 분 정도 남았던 것 같아요.
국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학 교재 볼 수 있나요? 수학은 누구를 보시나요? 어떤 인강?
현우진 선생님.
현우진 쌤 들으시나요?
네. 지금 수분감하고 드릴 했고, 다시 또 뉴런을 보고 있어요.
모든 강사분들 중에 그냥 최상단에 위치한 분들 다 들었군요.
네, 일 등으로 되어 계신 분들.
뉴런 뭐 수투 이런 거 하나 볼 수 있을까요?
아, 이거 진짜, 네, 너무 좋은 책.
어.
<laughs> 다 틀렸어. <laughs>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
이번에 육모 때 원점수가 몇 점이셨죠? 칠십 점대겠는데?
육모 때?
이 등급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진짜 육모는 보고 나서 좀 충격을 받아가지고 너무 많이 틀리니까.
왜요? 음... 아무리 이제 과고 출신이셔도 수능 수학에 대해서 제대로 접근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상태이시기 때문에 이 등급을 맞는 것도 정말 좀 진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리 왜? 공부할 거야? 공부할 거야, 이걸로?
너무 강제로 시키는 거 아니에요? 영어는 일상적으로 일 일 단어 삼십 개, 지문 열 개, 문법 한 파트. 완벽한데요?
한 번도 못 지켰어요.
진짜 이거 실천만 해도 무조건 일 등급 나오겠어요.
그래요?
이미 지금 기본기가 이 등급으로 깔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꼭 아침에 단어를 외우라고 하더라고요.
누가요?
왜 인터넷에서, 뭐 유튜브 같은 데서 영어 아침에 단어 외우라. 근데 아침에 단어 외울 시간이 없으니까.
어, 아, 저는 진, 저는 좀 솔직히 생각이 다릅니다. 저는 자기 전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어,
아침 무조건 국어. 왜냐면 일단은 국어를 수능에서도 아침에 풀잖아요.
어.
그 이유가 사실 전 제일, 제일 중요하다 보거든요.
음,
근데 제가 많은 강사 친구들이나 전문가들을 만나봐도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맞춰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근데 그냥 외우기 싫어서 안 외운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가다 다 안 나옵니다. 우선순위가 중요한 것 같은데 일단은 올해 육모, 올해 이비에스 교재들에 있는 단어, 그리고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 그러니까 절대평가 이후에 모의고사 영어 단어들.
네.
그러니까 지금 자의로 가셔야 돼요. 구모 전에는 자의의 머리를 박다가 수능을 보시는 것이 좀 어떨까.
음.
과탐은 뭐 워낙 개념 한 바퀴 다 돌리셨어요?
네.
그럼 오지훈 선생님하고 백이범 선생님 듣나요?
오지은 쌤하고 백이범 쌤, 네.
과탐 교재 좀 볼 수 있을까요?
개념서.
오지훈 선생님은 십 회 내내 수강률 백 퍼센트를 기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지구과학을 듣는 모든 친구들이 오지훈 선생님 이 교재가 있었어요.
어, 너무 좋은 책이에요, 진짜. 수능 특강을 되게 늦게 풀었어요. 수능 특강을 최근에 풀었고,
탐구는 제 이비에스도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리고 국어, 자이스토리. 자이스토리 조금 풀었고요.
지금 제 생각에는 표점을 좀 터트려야 되는 구간이 국어인 것 같긴 해요.
음.
구월 달에도 국어를 일 등급 컷 절대 맞을 생각하지 말고 백 점 맞는다는 느낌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국어가 가장 자신 있으실 것 같은데 오히려.
자신 있진 않았는데 계속 잘 나와주니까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물리교재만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물리요? 물리.
저거 아닌가요?
아, 이건 문제집이요.
어, 문제집도 좋습니다.
문제집.
특이한 게 맞는 문제는 동그라미 아예 안 치시고 틀린 문제만 X를 치시네요.
네, 이거 빨간색은 첫 번째 때 틀린 거.
아,
파란색은 두 번째 때 틀린 거.
표시조차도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하는 느낌이 나네요. 포카칩은 왜 있어요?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음.
드실래요?
제가 그 감자 닮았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 시-,
어, 감자 하나도 안 닮았는데? 왜 감자를 닮은 거예요?
예전에 그 애니메이션 영화제 토이스토리라는 거기에 포테이토 헤드라는 장난감이 있습니다.
응. 네네. 네.
그 장난감을 닮았다고 하는데
어, 왜 이렇게 날카롭게 생기셨는데. 백, 음.
실물 보고 얘기해요.
<laughs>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어, 구독자가 늘 수도 있습니다.
음.
그거 노렸죠?
저요? 어, 좋죠. <laughs> 아, 근데 아줌마라서 별로 관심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아줌마라서 더 관심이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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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신기한 케이스라서 더 관심.
<laughs> 이상한데?
<laughs> 밥이나 먹죠. 저기 태교에 좋은 음식이 뭐예요?
빵?
그 빵과 음료수 먹죠.
네.
아니 그 제가 할 때마다 간단한 선물을 좀 드리는데, 아 수능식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네, 이게 아까 보니까 수학하고 물리는 연습장 많이 쓰셔가지고 왕창 수능까지.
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진짜 흥청망청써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구모 때는 이 시계를 한번 들고 가보시고 내가 차는 게 더 편한지 아니면 책상에 모퉁이에 놓는 게 편한지 감아서 또 놓는 게 편한지 이런 거를, 그래서 구모를 학원에서 보는 게 진짜 중요해요.
어, 네. 네. 음, 어, 음.
저희 이루친과 활동이 되게 좋네요.
네, 막 뛰어, 하- 걸어 다니질 않아요. 계속 뛰어다녀요.
육상 쪽은 어때요? 육상 쪽. 근데 아까 보니까 너무 그 공부를 강요하는 약간 좀 계속 애 보고 컴싸 지우고.
딱 봤을 때. 아, 저는 공부를 안 시키려고요. 저는 엄마 아빠가 공부를 안 시켰거든요.
예? 아, 오히려 방생하니까 카이스트에 가버린다.
네. 음.
어, 깜짝 놀랐어요. 사연 듣고 그 피디님 연락 받아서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가만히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러신 것 같아요. 근데 유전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처음 뵀지만 계속 이렇게 긍정적이고 밝지만은 사실은 않은 순간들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오면서 사실은 인생을 음.
근데 저는 뭐 항상 역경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남들은 역경이라고 느끼는 포인트를 누님은 또 느끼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고 제가 별로 남의 평가나 이런 거에 신경을 안 써가지고.
와, 힘도 좀, 예, 예.
아, 근데 저도 변리사 공부할 때는 조금 다크했던 것 같아요.
음, 그 몇 학년 때부터?
그때는 이제 그때가 한 스물두 살, 스물세 살 이럴 때 이제 친구들은 놀고 있는데 저는 휴학하고 이제 신림 고시촌에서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음, 음,
근데 그때 이제 시험에 이 차를 두 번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그, 그때 이제 좀 사람이 확 바뀐 것 같아요.
아, 음, 어, 어, 어떤 식으로?
떨어져도 다른 거 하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오,
다른 거를 했는데 그 길도 또 행복해. 근데 내가 떨어졌다고 우울해할 게 아니었구나.
음, 음,
그 사실 뭐 카이스트 다닐 때는 어, 나는 무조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막상 공부를 해보니까 또 안 됐잖아요.
그렇죠, 그, 예, 그럴 수 있죠. 음, 네,
아, 이게 다 되는 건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있구나.
네, 예, 예.
이런 것도 이제 좀 받아들일 줄 알고.
근데 진짜 공부할 시간이 너무 빠듯할 것 같아요.
음. 여기 오니까 그래도 어린이집도 보내면서 어머님이 또 저녁에 한 두세 시간 봐주시고 하니까 한 여덟 시간 정도는 확보가 되니까 최소.
아, 한 이십 대 초반에 공부한 친구들도 열 시간 가까이 내기가 진짜 많이 어려워요. 뭐 단과도 많이 다니고 집중도 많이 못하고. 근데 이게 이 무게는 제가 제가 어디서 들은 말인데 결혼은 이제 자기 삶의 반을 내주는 거라고.
음. 어, 네.
네.
친구들하고 장난식으로 아, 수능 한번 볼까? 이런 얘기는 했었는데, 네.
최근에, 아, 그냥 그 전에도? 음,
근데 뭐 막상 실천은 한 번도 안 했었거든요.
음.
근데 쟤를 낳고 나니까 이제 아, 진짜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아무래도 취업해서 이제 회사 다닌 것보다는 조금 자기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으니까 좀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네, 네. 아무래도 전문직이 되면은 뭐 지금의 한 절반만 일해도 수입은 비슷하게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어서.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돈, <laughs> 네, 그쵸.
근데 그 시간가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나 이거 막 학교 다 다녀야 되고.
초등학교 졸업하기 전까지만 끝낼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한이 돼요.
와, 한의대인 이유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메디컬 중에서도.
그 제가 좀 피를 좀 무서워해가지고 의대는 그걸 제가 좀 못 견딜 것 같고 친구들 공부하는 거 봐도 너무 힘든 것 같고 그리고 한의원 선생님들이 좀 저랑 성향이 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오, 아, 수업적으로. 음. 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예, 잘 어울리시고 따뜻하고 어, 애정 어린 그 이제 얘기들 나누면서 또 의사분들 그게 또 돼야 되잖아요.
네.
음, 만약에 올해 좀 사단이 난다면 계속 도전하실 거예요?
네. 내년에는 아기를 낳으니까 엄청 많이 공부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할 거고 또 내후년에도 시간이 있으니까
그 지금 뱃속에 있는 아기는 성별이 정해졌나요?
아직 안 정했어요.
아, 어, 아직 안 정해졌구나.
지금 구 주 차라서 쌍둥이.
아, 일단 이걸 축
감사합니다.
가장 힘든 건 없어요? 지금 공부하면서?
아기를 가지니까 잠이 자꾸 와가지고 근데 이게 입덧 증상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어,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임신 중이시잖아요.
졸린 게. 네.
공부할 때마다 막 없으세요? 이런 거 좀?
음, 있어요, 있어요. 음, 참으면서 <laughs> 그냥 물 마시면서. <laughs> 왜냐면 이 시간 아니면은 공부를 못 하니까 올해 아니면은 내년에는 더 공부하기가 어려울 거라는 걸 아니까 아기가 태어나면은
와, 밥도 더 배고프신가요? 배고프시죠?
밥맛이 없어요, 오히려.
아, 오히려, 아, 아.
음, 밥 근데 억지로 먹긴 하는데 먹고 나면 매식거리고.
와.
근데 그러긴 너무 잘 먹고 있나?
애들 댓글로 이런 거 다 먹기는 하냐고. 음식 광고 들어오질 않아요. 워낙 안 먹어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없어요.
아, 진짜요?
음식을 그러니까 살려고 먹어요.
치킨도 안 드세요?
치킨 먹으면 먹죠 뭐. 근데 이제 맛집 가는 사람이 이해가 안 돼요. 맛집 찾아다니고 막 그 시간 쓰고 이해가 안 돼요.
연애를 못 하겠는, 연애를.
맛집 진짜 좋아요. 완전 블로그 다 찾아보고 댓글 다 읽고 맛집 랭킹 검색해가지고 추천해주고. 아무튼 N수의신 이제 두 자릿수 회차로 들어간 순간에 강민경 누님과 만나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진짜 매 인생의 매 순간 도전을 하고 지금은 어, 대기업을 다니던 도중 육아휴직을 냄과 동시에 수능 한의대 준비를 하고 있는 도전의 여전사였습니다. <laughs> 정말 너무 반가웠고요.
어, 진짜 시청자분들한테 좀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전달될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으로 소감 혹은 뭐 같이 수능을 지금 보고 있는 친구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을까요?
음. 유튜브로만 보던 미미미누님을 실제로 보고 촬영까지 하게 돼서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고요. 같이 공부를 하시는 현역분들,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laughs> 같이 화이팅해서 올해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년에는 대학을 다니는 브이로그를 하고 싶어요.
좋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다양한 사연을 가진 분들도 N수의신에서 많이 초대를 하고 있으니까요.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다 하시는 N수의신이 있다면 많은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민경 누나의 이공이삼 수능 파이팅!
화이팅!